제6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되더니 제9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거기 섰던 자 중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되 이 사람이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그 중에 한 사람이 곧 달려가서 해면을 가져다가 신 포도주에 적시어 갈대에 꿰어 마시게 하거늘 그 남은 사람들이 이르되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구원하나 보자 하더라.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예수의 부활 후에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니라. 백부장과 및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 일어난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예수를 섬기며 갈릴리에서부터 따라온 많은 여자가 거기 있어 멀리서 바라보고 있으니 그 중에는 막달라 마리아와 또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도 있더라.
시간적으로 이야기하면 지금 이 시간에는 예수님께서 이제 무덤에 계시는 십자가에 6시간 달려 계시던 주님 운명하셨고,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예수님의 시신을 인계받아서 자기를 위하여 준비해 놓았던 무덤에 예수님을 장사 지내서 지금 이 시간에 예수님께서 무덤에 계시는 그런 시간입니다. 어제 금요기도의 시간에 그 아리마대 요셉에 관해서 묵상하면서 은혜를 나누었는데, 우리 조금 앞으로 돌아가서 이제 십자가를 놓고 반응하는 여러 부류의 무리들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은혜를 나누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반응 그리고 예수님의 반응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십자가에 대한 예수님의 반응은 어떤 것이었는가. 예수님께 십자가에 달리셔서 일곱 마디의 말씀을 하셨는데, 일곱 마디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 십자가에서 어떤 반응을 하셨는가를 알 수 있다 하는 것 말씀을 나누면서 우리가 이제 어제까지 예수님께서 하셨던 네 번째까지의 말씀을 이제 나누었어요. 첫째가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한번 조금 기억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첫 번째 말씀이었고, 두 번째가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강도를 향하여 말씀하셨고, 세 번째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보라 네 어머니다.
제자를 향하여 그렇게 말씀하신 말씀이 세 번째 말씀이었고, 네 번째가 우리가 잘 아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이 무슨 뜻이라고 그랬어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절대로 예수님 원망하거나 불평하시는 말씀이 아니었다. 우리 어제 아침에 우리가 나누었고, 오늘 다섯 번째 말씀부터 일곱 번째까지 말씀을 좀 나누고, 하나님의 반응, 예수님의 반응 보았으니까 십자가 주변에 있었던 사람들의 반응은 또 어떻게 되는가 하는 거 오늘 아침에 조금 우리가 묵상하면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다섯 번째 예수님의 말씀은 내가 목마르다. 내가 목마르다. 하나님이셨어요. 하나님의 아들이셨어요. 그러나 육신의 몸을 입고 있었지만은 정말 물과 피를 다 십자가에 쏟으신 그 예수님, 내가 목마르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육신의 고통을 표현하고 계시는 그런 말씀, 내가 목마르다. 그 다음 여섯 번째 말씀은 내 영혼을 아버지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다시 내 영혼을 아버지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완전히 신뢰하셨음을 알 수 있는 그런 대목입니다. 어떤 분들은 평소에 예수님을 잘 믿다가 죽음이 임박해 오면 신앙이 흔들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잘 믿던 분이었던 것 같은데 불치의 병이 걸렸을 때, 사업에 어려움이 있을 때, 계획하던 일이 안 될 때 신앙이 흔들리는 분들이, 저 지난번에 교회에서 이제 부목사로 심무할 때 똑같은 시기에 이제 그 암으로 투병하는 두 분을 배웠어요. 한 70여 세 그렇게 되신 분인데, 근데 두 분의 반응이 정말 달랐어요. 한 분은 정말 당당하셨어요. 죽음 앞에서. 이제 암으로 투병하시잖아요. 그러면서 당당하게 시방 가면 평소에 누워 계시다가, 그러니까 뭐 제가 30대였었으니까 아들, 막내 아들 뻘 되는데 벌떡 일어나 앉으셔요. 그러면서 가족들이 하는 이야기가 평소에는 그렇지 않으신데 목사님들만 오시면 벌떡벌떡 일어나신대. 목사님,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아, 담다 얼굴이 환하시면서 그러셨어요. 그래서 또 한 분은 가시기만 하면 우시고, 이 모습이 정반대로 대조되는 그런 두 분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마지막에 어떤 신앙을 고백하느냐 참 중요하죠. 잘 되더라도 잘 안 되더라도, 내가 원하는 길을 가더라도 내가 원치 않는 길을 가더라도, 하나님, 나 하나님 앞에 모든 거 맡깁니다. 내 영혼까지 맡깁니다. 주님, 나는 주님을 신뢰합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될 것이라. 그래서 여러분, 이럴 때 우리가 그런 말씀 좀 이렇게 우리가 마지막 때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할 필요도 있는 거 아닌가. 마지막 때도 당당할 수 있도록. 그렇습니다. 내 인생 하나님 여기까지 책임져 주셨듯이 이적으로도 나의 영혼까지라도 하나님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내 영혼을 아버지의 손에 맡깁니다. 이렇게 당당하게 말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 아닌가.
그래서 사도 바울이 디모데후서 4장 6절에서 8절에서 그런 이야기하죠. 죽음이 지금 내게 가까이 오고 있다. 내 생애를 돌이켜보니 나는 선한 싸움을 다 싸웠다. 나의 달려갈 길을 다 마쳤다. 그리고 믿음을 지켰다. 이제 후로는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예비하신 의의 면류관이 내게 주어질 것이다. 나는 그 하나님 바라보고 나는 그 의의 면류관을 바라본다. 사도 바울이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아름다운 고백입니까? 죽음이 내가 가까이 오고 있다. 내 생애를 돌이켜보니까 나는 선한 싸움을 다 싸웠다. 나의 달려갈 길을 다 주님과 함께 마쳤다. 그리고 믿음을 지켰다. 이제후로는 하나님 나를 위하여 예비하신 의의 면류관을 내게 바라본다. 주님이 나를 위해 의의 면류관을 준비하고 계시다. 여러분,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입니까? 여러분, 이 기도 제목, 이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내게 주실 의의 면류관을 바라보면서 마지막을 정리할 수 있는, 그럴 수만 있다면 얼마나 귀한, 아니 우리 그런 신앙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주님께서 내 영혼을 아버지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참 귀한 고백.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 말씀은 다 이루었다. 뭐라고요? 다 이루었다. 여러분, 무엇을 이루셨다는 말씀이겠습니까? 무엇을 이루셨다는 말씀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셨다는 것이고요. 주님의 사역을 다 이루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일, 그 일, 영혼 구원의 사역을, 인류를 살리는 그런 일을 다 이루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다 이루셨기 때문에 우리의 구원이 완성이 된 것이라는. 선교단체들이 많이 있죠. 선교단체들에서 선교사로 갈 분들을 이렇게 훈련시키면서 마지막으로 두 가지를 점검하는 게 있다고 그래요. 첫째는 뭐냐 하면 성격이 원만한가, 성격이 원만한가 점검한다고 그래요. 다른 사람과 잘 화합하고 잘 지내는가, 모난 부분은 없는가, 이것을 본다고 선교단체의 선교사님 마지막으로 훈련하고 보는 것들이. 두 번째는 뭐냐 하면 그 사람이 이제 일을 하면서 무슨 일을 할 때 끝까지 일을 마쳐본 경험이 있는가. 주어진 일을 끝까지 못하는 사람은 인내와 책임감이 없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격이 원만한가, 일을 끝까지 마쳐본 경험이 있는 사람인가, 그것을 본다고 그래요. 주님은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 자신의 사역을 다 이루셨습니다. 여러분, 이것도 우리의 기도 제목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 우리가 이 땅에서의 생명이 맞춰지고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았을 때 정말 다 이루었다, 우리 고백할 수 있다면 그것이 얼마나 큰 행복이겠습니까? 이 두 마지막 예수님의 두 음성, 우리가 오늘 좀 기도 제목 삼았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주님 앞에 다 맡깁니다. 아멘. 그 또 한 가지, 다 이루었다. 하나님 나를 이 땅에 보내셔서 내가 몇 년을 살았습니다. 이렇게 살았습니다. 하나님 나를 지금 부르시는데 다 이루었습니다. 그렇게 고백할 수 있다면 인생이 승리자고 아름답게 인생을 산 사람이고 사도 바울처럼 달려갈 길을 달려간 사람이 아니겠습니까? 고난의 한 주간을 지내면서 이런 기도의 제목들을 우리의 기도의 제목으로 삼고 기도할 수 있다면, 여러분 죄송한 말씀이지만 이제까지 우리가 살아온 것이 순식간이었잖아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얼마나 삶을 허락하실지 모르지만 그 마지막 순간에 하나님, 내 영혼 하나님 앞에 맡깁니다. 다 이뤘습니다. 고백할 수 있다면 그 진정한 행복이 아니겠냐. 거기에 모든 믿음이 다 들어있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 저 봤습니다. 평생 신앙생활 잘 하신 분이었는데 마지막 순간에 믿음을 지키지 못하는 분 봤어요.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 때를 위해서 조금 뭐 심각해지는 말씀인 것 같지만 사실 우리가 이거 참 중요한 거죠. 기도할 수 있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내 영혼 맡깁니다. 다 이뤘습니다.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신앙으로 믿음으로 무장해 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으면 그게 큰 축복이 아닐까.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반응, 그죠? 태양이 빛을 잃게 하시고 하나님의 아픈 마음을 표현하시고 휘장을 위로부터 아래까지 가르시면서 막힌 담을 헐어놓으시는, 지진이 나고 돌들이 터지고 죽은 성도들이 살아나는 이런 일들을 보면서 십자가를 놓고 반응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보았고, 또 7가지 십자가에서 말씀하셨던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반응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리고 십자가 주변에 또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십자가 주변에 있던 사람들의 반응은 어떠했는가? 우리가 조금 성경 좀 읽어보실까요? 47절, 48절 말씀 같이 읽어보실까요? 47절, 48절. 거기 섰던 자 중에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되 이 사람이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그 중에 한 사람이 곧 달려가서 해면을 가져다가 신 포도주에 적시어 갈대에 꿰어 마시게 하거늘. 자, 49절에 그 남은 사람들이 이르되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구원하나 보자 하더라.
십자가 주변에 있었던 사람들의 반응입니다. 고통을 당하시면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나님 앞에 간구하시잖아요. 엘리라고 하는 말이 엘리야를 부른다, 그렇게 들렸던 것 같아요. 엘리야를 부르나 보다, 고통스러워하나 보다. 그리고 마취제 기능을 하는 신포도주를 해융에 적시어서 예수님의 입에 갖다 대고, 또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구원하나 보자. 이게 뭐예요? 결국은 예수님을 조롱하고 예수님이 십자가를 조롱하는, 십자가 주변에 있었던 사람들, 십자가에 가까이에 있으면서 되어진 일을 보면서도 십자가를 바르게 바라보지 못하고 예수님을 조롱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자가 가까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로 말하면 어떤 것이겠습니까? 교회 와서 예배를 드려요. 교회 와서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 중에서도 하나님을 전혀 만나지 못하고 돌아가는 사람도 있을 수 있다는 거죠. 믿음이 없고 성령을 경험하지 못한 사람에게 십자가란 황량한 갈보리 언덕에 세워진 하나의 사형도구에 불과할 뿐이라는 것입니다. 그 십자가는 치욕이고 그 십자가는 수치의 상징이고 패배와 절망의 상징일 뿐이지 더 이상 아무런 가치도 없는 것이 믿음이 없고 성령을 경험하지 못한 사람들의 반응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에게는 이 십자가는 그저 나무 십자가에 불과한 것뿐일 것이란. 그러나 회개하는 양심과 성령의 감동과 감화를 받은 사람에게 십자가는 살아 움직이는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이 되는 것이라. 여러분, 여러분에게 십자가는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하나의 나무 사용도구일 뿐입니까? 아니면 살아 움직이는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으로 여러분들에게 다가오십니까? 십자가 자체는 침묵하고 있어요. 십자가는 아무런 이야기가 없습니다. 그러나 십자가를 바라보는 사람에게 십자가는 말하고 움직이고 영향력을 주기 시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조용하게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어느 순간에 파도가 되고 폭풍이 되어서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죄를 산산조각내게 만들 것이고 내 안에 숨어있는 모든 악한 세력들을 뿌리째 근본적으로 흔들어 뽑아버리고 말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여러분 십자가인 것입니다. 십자가의 은혜가 내 심령에 부딪히게 되면 내 안에서 양심의 파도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나의 가치관과 모든 생각과 의지들이 녹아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이 어린 양을 십자가에서 우리는 보게 되는 것이란. 그럴 때 우리 안에 통회 자복이 일어나게 되고 성령의 비수가 우리의 영혼을 찌르는 것이 느껴지게 될 것이고, 십자가는 우리 양심을 찌르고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과 나쁜 생각과 습관들을 뚫고 들어오게 되는 비수가 되어서 우리에게 다가오게 되는 것이라. 그것이 십자가의 능력이라. 여러분, 우리 십자가 바라볼 때마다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신앙의 눈으로 바라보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바라볼 때 그런 은혜가 십자가에서 우리에게 주어지게 되는 것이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 깨닫지 못하고 엘리야를 부른다. 엘리야가 와서 도와주나 보자. 조롱하는 무리들이 있었다. 그런가 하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운명하실 때 성전이 휘장이 찢어지고 바위들이 터지고 땅이 진동하고 무덤문이 열리고 죽은 성도들이 살아났어요. 이 광경을 보고 무리들이 두려움과 충격에 사로잡혔어요. 그리고 태도를 바꿔서 이야기합니다. 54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54절 읽습니다. 백부장과 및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런 일어날 일을 보고 심히 두려워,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지금까지 조금 전까지만도 조롱하고 또 이렇게 희롱하던 이들이 이런 놀라운 충격적인 사건 앞에서 하나님의 아들이었구나. 여러분, 우리의 생명이 끝나는 날 우리도 영광스러운 주님을 보고 또 천국의 찬란한 영광을 보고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를 보고 이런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은 살아 계시구나. 천국의 영광이 이런 것이구나. 예수님은 우리의 구주시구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런 고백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틀림없이 이런 고백 우리가 하게 될 것이라. 자, 우리가 조금 시간이 가지만 마지막으로 한 부류의 사람들의 반응만 더 생각해 봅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제자들의 반응은 어떠했을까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의 반응. 55절에 보면 예수를 섬기며 갈릴리에서부터 따라온 많은 여자가 거기 있어 멀리서 바라보고 있으니 그랬어요. 그 중에 막달라 마리와 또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와 또 세베대의 아들 어머니도 있더라. 그랬어요. 이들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쫓아왔으나 멀리서 바라볼 수밖에 없었어요. 멀리서 십자가를 바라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세요. 이들 가운데 예수님의 제자들의 얼굴, 제자들의 모습 보이나요? 안 보여요. 예수님의 제자들의 모습 전혀 안 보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주변에서 예수님의 제자들의 모습은 전혀 보이지 않았어요. 멀찍이 멀찍이. 제자들은 예수님의 죽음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십자가를 이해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십자가에서 멀어져 버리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3년 동안 예수님과 함께 있으면서 예수님이 행하시는 기적 보고 십자가 여러 번 말씀하셨잖아요. 부활도 말씀하셨잖아요. 선포하시는 천국 복음을 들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십자가를 몰랐어요. 예수님을 몰랐어요. 멀찍이 도망갈 수밖에 없었다는. 예수님 주변에 있어도 예수님 모를 수 있고 신앙생활 오래 해도 모를 수 있다는 결정적인 순간에 그들은 십자가에서 멀리 멀리 떨어져 갈 수밖에 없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종교에 익숙할 수 있어요. 교회에 익숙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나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우리가 경험했는가? 예수님이 나누어 주시는 그 잔을 마시고 예수님께서 나누어 주시는 그 예수님의 살을 내가 경험했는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의 자녀로 인침을 받았다는 사실 우리에게 분명히 있는가? 확신하고 있는가? 이것이 중요한 거. 예수님과 3년 동안 같이 했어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알지 못했고 예수님을 알지 못했어요. 멀어질 수밖에 없었다는. 여러분, 교회의 위기는 십자가의 복음을 알지 못하고 종교적인 하나의 형식 속에서 위로받는 사람들이 많다면 그것은 교회의 위기가 되는 것입니다. 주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내 죄 때문에 주님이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지금 고난당하는 것이 나를 구원하시기 위한 것입니다. 라는 고백이 날마다 우리 속에 넘쳐나야 되는 것이라. 제자들 그렇지 못했어요. 멀어질 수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복음 중에 복음은 그런 제자들이 그렇게 그들의 인생을 끝낸 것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 그들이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는 제자들로 변화되잖아요. 언제 그렇게 되었습니까? 언제 십자가를 체험하고 발견했습니까? 오순절 성령 강림하실 때 그들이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성령이 불이 혀같이 갈라지는 사건을 경험하는 순간에 그들이 변화되기 시작했습니다. 부흥의 능력이 나타나고 이제 그들에게는 죽음이 두렵지 않게 되었고요. 그들이 기도할 때 기적이 일어나게 되었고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죽은 자가 살아나고 사람들이 그들을 통하여 변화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십자가의 복음을 이야기할 때 듣는 자들이 가슴을 치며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언제?
성령을 체험했을 때 그들이 변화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주님, 우리에게 은혜를 주옵소서. 성령의 은혜를 주옵소서. 십자가에서 멀어지는 제자들이 아니라 가까이 갈 수 있는 그 은혜를 우리에게 주옵소서. 이것이 고난주간을 마치면서 우리의 기도 제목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고난주간 마지막 날이고 내일 우리 주님 부활하시는데 고난주간 새벽에 나오시느라고 수고 참 많이 하셨어요. 기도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고난주간을 마치면서 이것이 우리의 기도 제목이 되기를 원합니다. 십자가에서 멀어지고 십자가를 이해하지 못했던 제자들이 아니라 그 성령의 능력 경험하고 그들이 변화되고 새 사람이 되었고 부흥의 능력을 행하였고 죽음이 두렵지 않고 기도할 때 기적이 나타났던 그 제자들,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죽은 자가 살아나고 사람들이 변화되었던 그 은혜, 그 능력, 제자들이 가졌던 그러한 담대한 삶, 이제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 제목이 되기를 원합니다. 세상을 이기며 능력을 행하며 당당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로 살아가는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고난주간 마지막 날 아침에 하나님의 말씀 들으며 찬송하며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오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반응, 예수 그리스도의 반응, 십자가 주변에 있었던 사람들의 반응을 보면서 고난주간을 지내면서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영성이 어떠해야 되는지 묵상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십자가를 바르게 이해하며 십자가에서 멀어지는 저희들 되지 않게 하시고 십자가에 가까이 가까이 나아가게 하셔서 정금보다 귀한 신앙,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는, 십자가에 담겨져 있는 그 그리스도의 사랑을 이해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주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십자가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 십자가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는데 우리 신앙생활 하면 할수록에, 믿음생활 하면 할수록에 십자가의 사랑이, 십자가에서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이 크게 들려오게 하셔서 우리의 신앙이 정금보다 귀해지게 하시고 주님 가까이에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안타까운 것, 십자가 주변에 예수님의 제자들의 얼굴, 예수님의 모습 볼 수 없었는데 참 안타까움으로 우리에게 다가오는데, 그랬던 예수님의 제자들이 성령을 체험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그들이 변화되기 시작했고 능력을 행하기 시작했고 죽음이 두렵지 않고 그들이 기도할 때 기적이 나타나기 시작했고 그들이 십자가의 복음을 이야기할 때 듣는 자들이 가슴을 치며 주님 앞에 돌아오는 회개 역사가 일어났는데, 하나님 간구합니다.
고난주간을 마치면서 우리가 간구합니다. 성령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부활신앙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성령에 붙들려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셔서 어려운 세상을 이기게 하시고 어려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전하며 예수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며 살아가는 당당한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주님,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십자가의 은혜가 내 마음속에 크게 부딪혀오게 하시고 성령의 은혜가 나를 사로잡으며 그 은혜 속에 사로잡혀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주님의 남은 고난에 동참하며 십자가 복음을 당당하게 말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고난주간을 한두 번 더 경험하면 경험할수록에 우리의 신앙의 연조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에 정말 십자가를 바르게 바라보는 눈이 열리고 뜨거운 주님의 사랑의 마음들이 더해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이 새벽 믿음 주옵소서, 은혜 주옵소서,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담대한 신앙으로 살게 하옵소서. 기도할 때 주님 안에 새롭게 변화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고난의 한 주간을 우리가 기도하며 은혜로 지낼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는 부활신앙 가지고 성령 충만한 믿음 가지고 당당한 믿음으로 주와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삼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